여우년이라니. 너무 이렇게 빠딱빠딱 대답하기도 좀 그러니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대답을 한 거지. 헌팅 술집 들어가기 전 친구들이랑 각자 컨셉 잡음. 무슨 컨셉을 잡는다는 거야 이거는? 헌팅 실패하고 그냥 아까 걔랑 나갈 거 이러고 그 가능성 있던 것처럼 말함. 택시 기사한테 인상 좋으시네요라는 소리 들어봄. 일비 안 하는데 사람들이 일비 하냐고 물어봄. 이건 뭐냐 대체? 가만히 서 있을 때 팔꿈치 긁음. 내 말, 내 말 살짝 들은 놈이 야 누가 할 말 있대라고 주의 집중시킴. 씨발 새끼가. <laughs> 마지막에 존나 화났나봐 이 작성자가. 그죠? <laughs> 씨발 새끼가. 술자리에서 나, 나보고 너도 말 좀 해보라. 막상 말하면 아무도 안 들음. 음. 하, 내가 찐따긴 찐딴가 봐. 음. 나 개찐딴가 봐 근데 진짜로.
아니 근데 여자한테 카톡도 오고 인스타도 있고 술자리도 가고 사람들이 말도 거는 게 왜 찐따지? 찐따가 뭔지 모르나 보네. 크크.
민트 초코보다 호불호 더 심한 아이스크림. 음. 녹차 아이스크림이 근데 이게 갈려? 이게 뭐가 갈려? 이거 그렇게 안 갈리잖아. 녹차. 다들 좋아하지 않아? 보통? 물론 나는 별로 안 좋아해. 배스킨라빈스의 초코나무 숲도 맛있어 생각해보니까. 체리 주빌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맛나? 이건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야 근데 어른들 바밤바 왜 이렇게 좋아해? 비비빅인가? 비비빅 맞나? 구 개월 전 조강현. 저 이 정도 이렇진 않았는데. 음. 야 근데 얘가 제일 제일 힘들어. 얘도 얘도 존 얘가 존나 힘들어. 얘, 얘 깨우는 애가 더 힘들어 진짜. 웬만하면 잘 일어나줘라 좀. 음. 조교는 휴가 많이 좀. 아 근데 조교는 진짜 하는 거 아니잖아 근데 그래도. 어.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 세계 캐릭터 순위. 야, 스파이더맨 인기가 많네? 얘가 어떻게 일 등이야?
훈련소 조교 당시에는 지읒같이 보여도 되돌아보면 쟤네들 서비스직임.
아, 이번에 나와서 그런 거구나. 손오공, 배트맨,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네? 어? 얘가 인기가 많네? 에렌 예거, 조커, 사스케, 해리포터, 피카츄, 엘사, 나루토, 갓질라, 아이언맨, 제임스 본드, 슈퍼맨, 산타클로스, 헐크, 카카시. 갓질라 아니야? 고질라야? 왜 갓질라잖아. 갓질라. 왜 맞잖아. 원더우먼, 히나타. 어? 명바이 아니야? 명바이? 명바이. 다, 다스베이더, 몬키디 루피, 이타치, 말포이, 미니마우스, 캡틴 아메리카. 이 새끼는 모르겠다. 이 새끼 누구야? 나의 히어로 카데미, 아카데미아. 토도로키? 토, 이름이 토도로키야? 이 새끼 진짜 모르겠는데? 쇼토 토도로키를 모르네 덜덜. 카츠키 바쿠고. 바쿠고는 들어본 것 같아. 헬로키리, 스누피, 타노스, 이브이, 헤르미온느, 스칼렛 위치, 셜록 홈즈, 요다. 스칼렛 위치가 씨바 셜록 홈즈랑 요다보다 위야? 탄지로, 제로투, 미카사, 미카사, 사쿠라. 난 나루토 볼 때 인연이 진짜 존나 싫었는데. 진짜 싫었는데. 아직도 싫은 것 같아. 아니 그냥 인연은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폭, 구타 유발자라 그래야 되나? 그냥? 그냥 패고 싶어 그냥. 그냥 일단 주먹 그냥 그냥 패고 싶어 그냥. 이게 제일 맞는 말이겠다. 그냥 패고 싶어. 어. 그냥 패고 싶다는 말이 맞죠, 그죠? 그 종이의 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도쿄 같은 느낌이야. 그냥 존나 족같아 그냥. 그냥 족같아. 어. 볼드모트, 사토루 고조. 자, 이거 알죠? 주술회전, 그죠?
리자몽, 키르아, 마리오, 우치하 오비토, 베지터. 베지터가 오십이야? 왜 강백호 이런 건 없어? 마인부랑? 마진부 없어. 왜 마진부? 야, 근데 슬램덩크 주인공 서태웅이야, 강백호야? 강백호 맞지? 강백호지? 채치수는 씨발 좀 조용히 좀 해라. 뭔 채치수요. 난 안경 선배 좋아했다고요? 아니면 약간 좀 취향이 좀 특이하다. <laughs> 아, 이거 존나 클릭 클릭 참기 레벨 오백이래. 클릭 참기. <laughs> 야, 이거 씨발 어떻게 참아 이거? 야, 이거 이제 어떻게 참냐? 이거 진짜 존나 보고 싶다. 야, 이거 근데 새벽에 이런 거 하나 보고 댓글 하나 보잖아? 한 시간 반 녹아. 진짜 한 시간 반 정도 살살 녹아 진짜로. <laughs> 진짜 한 시간 반 정도 녹아버려 그냥. 이해할 수 없는 광기의 미국의 월마트 사람들. 흔한 농부. 어? 이거 내 머리인데? 아, 이 내 머리 오마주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내 머리잖아. 이거 내 머리인데? 게이브 뉴엘? 이게 뭐야? 근데? 이게 뭐임? 스팀 사장이야? 왜 유... 아, 그래? 게이브 뉴엘 모르면 스팀 왜 하냐고? 아니 뭐 씨발 이 사람까지 알아야 돼 내가? 그 스팀 쓰는데?
산타걸. 어, 뭐가 많네. 팬티 마스크. 음, 이거 생리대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부부가 쌍으로 이러네? 음, 그죠? 이건 뭐야 또? 암살. 세제네? 아, 자, 그죠? <laughs> 부활절 달걀이래, 씨발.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당황스럽네. 음. <clears throat> 뭘 같이 봐, 이제 그만 봐. 음. <clears throat> 아, 아, 아. 전쟁시대 한 접시 어떠냐고? 뭔 전쟁시대요. 임파서블 유기한 거 꺼내오라니. 음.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덟 시간 십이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맞죠? 그죠? 영국이 위험하다고요? 그거는 그럼 영국 분들한테 말씀하시고 저는 한국인이죠, 그죠? 제가 뭐 어떻게 해결할 문제가 아닌 것 같고. <clears throat> 오늘 눕방, 눕방 좀 할까? 눕방살이 해버려, 어떡해? 그냥 가버려? 눕방살이 추가해버려?
눕사추, 눕방사리 추가요. 오케이. 자, 노래 좀 오늘의 신청곡 있나요 혹시? 신청곡 있으신 분? 좀 잔잔한 노래나 좀 틀어놓게. 음... 뭐 듣지? 좀 잔잔한 노래 듣고 싶은데 나. 아이고. 아우. 아우. 뭐가? 듣고 싶은 거 틀 거면 왜 물어봄? 어... 딱히 지금 듣고 싶은 건 없는데 좋은 게 있으면 틀겠다 뭐 이런 거였어.
눈부신 기억의 노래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아래서 너에게 들려주려 간직한 소라는 파도 소리를 잃어가 낯선 바람에 안긴 꿈결처럼 가득 담긴 너의 사랑 안에서 웃음 짓던 그날의 오렌지 석양을 아프도록 바라보네.
뒤지샘 그냥이라니.
난 너를 떠올리며 환상에 젖어 눈물을 흘리지만 슬픔보다는 가벼운 음악처럼 넌 내게 안겨줘.
고무스타 재탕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저 이제 진짜 올릴 게 없어가지고 못 올려요. 고무스타에 올릴 게 없어 더 이상.
와 진짜 렐라 다들 내 투게더 보는 건 이해해도 이젠 누워서 날벅스분까지 걍 꼬망해도 될.
뭔 꼬망이야.
어쩌면 이렇게 끝나버린 사랑도 뜨겁게
한국 사람 나는 슬플 때 힙합 춤을 춰 틀어줘요.
싫어.
타오르던 어느 여름날의 우리의 모습 속에 아직 남아있을지 몰라. 난 너를 떠올리며 환상에 젖어 눈물을 흘리지만 슬픔보다는 가벼운 음악처럼 넌 내게 안겨줘.
왜 이렇게 라이언 레이놀즈 같이 생겼냐? 이게 누구야?
달콤한 순간 속에 멈춰버린
아, 이 사람이구나.
넌 오월의 향기보다 더욱 진한 나만의 그리움.
뭘 또 억바야. 귓볼에 여드름 뭐야? 이거 귀걸이인데요. 음, 여드름이라서.
괜찮아 이런 나를 잊어도 되니 미소를 잃지 마. 슬픔보다는 가벼운 음악 속에 나를 기억해줘. 난 너를 떠올리며 환상에 젖어 눈물을 흘리지만 슬픔보다는 가벼운 음악처럼 넌 내게 안겨줘.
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 밤새워 준비한 순애보 고백해도 될까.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었어. Baby, you're my trampoline. You make me bounce, bounce. 수많은 인연과 바꾼 너인 걸. 사랑이 남긴 상처들도 감싸줄게. 어쩌면 우린 벌써 알고 있어. 그토록 찾아 헤맨 사랑의 꿈 외롭게만 하는 걸. You make me bounce. You make me bounce. Bounce, bounce. 망설여져 나 혼자만의 감정일까. 내가 잘못 생각한 거라면 어떡하지. 눈물이 나. 별처럼 반짝이는 눈망울도 수줍어 달콤하던 내 입술도 내겐 꿈만 같은 걸. You make me bounce. 알고 있어. 찾아 헤맨 사랑의 꿈 외롭게만 하는 걸. 어쩌면 우린 벌써 You make me, oh you make me.